오늘 처음 강의 들으신 분들 계실 텐데 지난번 거에 중복해서 조금씩 복습해서 하는 방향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사실 양자에너지에 대한 얘기를 제가 늘 수업 시간에 100번은 들어야 양자에너지에 대한 얘기를 조금 얘기하실 거예요. 늘 하는 얘기지만 저도 이 양자에너지에 대한 얘기는 무한한 얘기이기 때문에 저도 조금밖에 모르는 것 같아 떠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현재 이제 명지대학교에서 물리학과 지금 현재 재직 중인 김영호입니다. 이거 다중 복합 파동에 대한 양자에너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요. 백전불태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지지 않는 건 나에게 달려있다는 걸 강조를 하고 싶어서래요. 그러니까 늘 그래서 결국 요즘은 이렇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이거는 정말로 우리 손자병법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대목 중에 하나죠. 그리고 양자에너지에 대한 오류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반인들이 얘기하는 형태는 사실은 의미는 모르지만 대단한 에너지라고 알고 있는데 이 의미 자체도 사실은 허구적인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수업하기에 앞서서 먼저 얘기를 했죠. 유사 업종 관계자들이 늘 얘기하는 건 저주파, 미세전류, 생체전류를 양자에너지로 합리화해서 설명을 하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저주파나 미세전류, 양자, 생체전류는 근본적으로 양자에너지로 출발을 하긴 했는데 정확하게 얘기를 못해요. 그래서 그냥 양자에너지를 합리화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양자에너지에 대한 정의를 내리지 못하는 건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정확한 데이터가 부재해요. 없어요. 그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계들의 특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제품에 보면은 일반적인 유사 제품은 정확한 데이터는 없다는 거예요. 정말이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정확한 데이터를 하기 위해서 제가 부단히 5년 동안 논문을 쓴 이유 중에 하나가 양자에너지가 왜 좋은데에 대한 입증 자료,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데이터에 대해서 거의 돈으로 따지면 거의 한 1억 한 7, 8천 정도 드는 건데 논문 쓰면은요, 비용으로 따진다면 제 원래 그 전공은 비정질 반도체인데 그거 하면은 인력적인 거 빼고 그냥 기본적인 제품 가지고 실험을 해서 사용할 때 비용은 한 1, 200 들어요. 1, 200. 1, 200 돈 들어요. 어차피 들을 수밖에 없는 게 지구상에 없는 물질을 제가 최초로 만들어야 되고 그걸 가지고 만든 걸 가지고 발표를 해야 돼요. 어떤 성질이고 이런 건 어떤 데 응용성이 있겠다라고만 발표하는 거가 제가 하는 일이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공학도들은 어플리케이션에서 실생활에 쓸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학 파트이기 때문에 물질 자체를 연구하고 그거로 announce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 게 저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돈 비용으로 환산한다면 한 2억 정도 든 거죠. 2억이라는 게 쉬운 숫자는 아니잖아요. 그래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국가에서 한 60%의 국가 자금을 해서 저희가 한 40% 하고 해서 논문을 쓴 거기 때문에 상당히 제가 논문 쓴 것 중에서 제일 돈이 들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파형이 단일 파동으로 강도만 조절하는 거예요. 이걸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양자에너지에 대한 얘기는 이제 시당초 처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세계 세상을 살고 있는데 세계 세상 중에서 뭐라죠? 세상이 인간세자지 석삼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인간세가 그래서 세상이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양자에너지 얘기하는 세계 세상은 눈에 보이는 현시와 너무 커서 안 보이는 거시와 그 다음에 이렇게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 세계를 미시세계라고 그러는데 이 미시세계에 들어가서 요 끝에서 이루어지는 운동에 대한 형태를 얘기하는 것을 양자 에너지라고 얘기해요. 이 에너지를 포톤 에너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이 포톤이 광이잖아요. 빛광자. 그래서 빛이라는 건 뭐죠? 이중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뭐 있어요? 입자와 파동이라고 그래요. 아마 그래서 얘를 또 양자라는 얘기도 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입자라는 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빛이라는 거는 요게 입자로 표현한 게 17세기까지 존재했고요. 뉴턴이 얘기하는 형태를 입자로 봤잖아요. 근데 파동이 이제 18세기 들어서 시작됐고요. 19세기까지 썼어요. 그 다음에 다시 얘를 합쳐서 입자와 파동으로 이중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 것이 이제 19세기 이후에 벌어지는 얘기예요. 인데 이 frequency가 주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진동수라는 얘기걸랑요. 진동수. 이 진동수라는 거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상기시켜서 말씀을 드리면 사인파를 그리면 요거가 하나가 진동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처음에서 다시 처음으로 온 거죠. 그걸 이제 하나의 한 주기라고 그러잖아요. 한 주기. 그리고 요걸 갖다가 또 뭐라고 그래요? 한 주기 동안에 걸쳐진 파의 길이를 파장, 람다라고 표현하죠. 그러면 1초를 갖고 얘기를 합니다. 과학에서는, 물리학에서는 1초 동안에 한 번 주기가 시작된 걸 갖다가 뭐라 그래요? 1헤르츠라고 그래요. 이게 진동수예요. 그러니까 진동수를 단위로 표현한 걸 헤르츠라고. 근데 1초에 한 번 했으니까 1헤르츠. 1초에 두 번 그러면 2헤르츠. 10번 그러면 10헤르츠. 원래 물리학에서 출발을, 상지대학 같은 경우 그래요. 물리학에서 출발을 했는데 물리학이 결국 두 파로 나눠져서 하나는 그냥 뭐랄까 한방 형태로 가버려요. 그래서 한방 쪽으로 가갖고 결국 그렇게 돼서 지금 이제 다시 과를 바꾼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과로 편성이 되는데 아마 학생들을 유치하기 하는 일환 같아요. 하지만 대체 의학적으로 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쪽에서 사실은 논문을 좀 내긴 내는데 저와 같이 이렇게 논문을 내지는 않고요. 하나의 어떤 기기에 대한 현상 갖고 내는데 저도 물론 거기에 동일한 것 중에 하나인지, 그런데 이제 양자에너지를 쓰고 표기한다는 거는 가히 어려운 일인데 불구하고 양자에너지로 지금 발표를 한 거는 세계에서 논문 최초로 합니다. 왜냐면 처음에 양자에너지라고 해서 저는요, 그게 논문이 있는지 알았어요. 그래서 논문을 펼쳤더니 양자에너지라는 논문이 없어요. 그게 벌써 6년, 한 5년 전 얘기죠. 그래서 계속 매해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퀀텀 에너지라는 논문을 놓고 찾아보면 하나도 없어요. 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 뭐야, 장기로 가잖아요. 장기. 그러면 여기 이제 위로 표현하죠, 대표적으로. 그럼 장기에서 조직으로 가잖아요. 조직으로. 그러면 위세포가 되겠죠?
그렇죠? 조직에서 더 깊이 들어가면 더 잘라지면 뭐야? 분자로 가고, 분자에서 더 잘라지면 어떻게 가요? 원자로 가잖아요. 그럼 원자에서 그러면 우위 분자, 우위 원자. 결국 뭐야? 결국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갈게요. 일단은 양자에너지라는 의미의 크기를 본 거예요. 양자는 10의 마이너스 9승부터 나노라는 표현을 써서 이 세계를 양자세계라고 해요. 그죠? 대학책에서 학생들한테 한 걸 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양성자의 지름이 얼마냐면 10의 마이너스 15승이에요. 그 다음에 지파리 같은 경우에 크기를 얼마냐? 거의 뭐, 여기 보니까 9.1 곱하기 10의 1승. 축구장 길이 같은 경우가 이게, 그래? 이게 9m. 9m구나, 이게. 9m. 그래서 손흥민이가 7m부터 나갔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지파리가 바로 밑에 있는 거고. 이제 엄청나게 이제 길이를 가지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러니까 원자가 얼마나 작다는 걸 보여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면 질량이에요, 질량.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전자는요, 전자는 소위 뭐를 얘기하냐면요, 마이너스 전하를 얘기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전하. 질량이 9 곱하기 10 마이너스 31승이에요. 그러니까 전자가 제일 작은 거예요. 그 다음에 양성자는 뭐래요? 플러스 전하예요. 플러스 전하. 플러스 전하는 6.7 곱하기 10 마이너스 27승. 이건 중성자랑 같은 거죠.
제가 군복무를 하며 사수로서 야간 근무를 나갈 때 가끔씩 부사수한테 질문을 던졌습니다. 야, 저기 있는 달이 몇 초 전에 달 거 같냐? 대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답변을 했죠. 저는 신이 나서 생각해보면 신기하지 않냐? 저기 있는 달은 1, 2초 전 과거의 달이잖아. 우리는 지금에 살고 있는데 과거를 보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벙쪄서 부사수가 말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거짓말 같지만 진짜입니다. 지금이야 시간이 사람에 따라 다르게 흘러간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알 정도로 당연한 사실이지만 이 사실이 당연하게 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1905년 아인슈타인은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이지 않으며 서로 무관하지 않다. 그것들은 관측자의 운동 상태에 따라 달라지며 이 말인즉슨 시간과 공간은 서로 연관되어 있다. 저기 달도 과거의 달이고 저기 태양도 과거의 태양이고 먼 곳에 보이는 은하들 모두 과거의 은하입니다. 그리고 빨리 달려가는 로켓은 땅에 있는 우리의 시간을 기준으로 볼 때 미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멀리 보면 볼수록 우리는 과거를 보고 있고 빨리 달리면 달릴수록 미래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지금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과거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공간과 시간은 서로 얽혀 있습니다.
지금부터 110년 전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기존의 물리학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등장한 새로운 학문인 양자역학은 이미 한 번의 변화를 겪은 물리학을 송두리째 바꿔버리게 됩니다. 양자역학에 의하면 하나였던 입자가 어느 순간 두 개의 입자로 분해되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날아간다면, 즉 양자적으로 서로 얽혀 있다고 말할 수 있다면 한 입자의 성질을 건드렸을 때 그 즉시 반대쪽 입자의 성질도 바뀌게 됩니다. 한 입자는 제가 가지고 있고 양자적으로 얽혀있는 다른 입자는 우리 은하의 끝에 있다고 합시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입자의 성질이 변하면 그 즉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귀신같이 은하의 끝에 있는 입자의 성질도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변화 속도는 빛보다도 빠르죠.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가 않습니다. 상식을 벗어난 양자역학에 과학자들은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죠. 아인슈타인 역시 이 현상을 두고 먼 거리에서 일어나는 유령 같은 작용이라고 말하며 혀를 내두를 수준이었으니까요. 사실 시공간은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닐까요? 생각해보면 시간과 공간은 우리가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습니다. 정말로 시공간은 일부 과학자들의 주장처럼 환상인 게 아닐까요? 그렇기에 시공간을 초월한 양자 얽힘이 발생하는 것이 아닐까요? 생각해보면 시공간을 초월하는 것은 모두가 한 번쯤은 느낍니다. 지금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저는 빨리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에 시간이 흐르는 것도 잊고 있습니다. 아침 먹고 시작했는데 벌써 저녁이 다 돼갑니다. 거의 반나절이 사라진 느낌이 듭니다. 저는 잠시나마 시공간을 초월한 존재가 된 것 같습니다. 정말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개념을 인간의 편의상 만들어낸 것은 아닐까요? 모든 인류는 경험적으로 공간이 서로를 구별짓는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우주의 양 끝에 있는 물체들도 서로 연관될 수 있다는 것을 양자역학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간이 의미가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 양자적 얽힘이라는 것이 과학자들의 착각이거나 실수인 것이 아니냐고요. 위스콘신의 존 스튜어트 벨은 1964년 양자 얽힘이 양자역학의 필연적인 결과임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실험적으로 증명해내지는 못했죠. 그는 수식을 통해서 양자적인 얽힘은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것이죠. 그런데 2019년 7월 영국의 글래스고 대학의 연구팀은 사상 최초로 이 현상을 실험적으로 확인합니다. 약 100년 전에 제시된 개념이 60년 전에 이론적으로 입증되고 반년 전에 실험적으로 확인된 것이죠. 우리는 리처드 파인만이 말했듯 영웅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영국의 연구팀은 이런 모식도를 이용하여 60년 전 벨이 고안했던 벨 부등식의 실험을 실시했습니다. 연구팀이 만들어낸 두 개의 얽힌 광자는 BS에서 나뉘어 하나는 SPAD라는 다이오드에서 감지되고 다른 하나는 ICCD라는 카메라에 감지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의 광자의 상태를 알게 되면 즉각적으로 다른 광자의 상태는 C 공간을 초월하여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의 광자가 phase filter를 통과하면 그 특성이 바뀝니다. 그런데 다른 하나는 통과하지 않았음에도 양자적으로 얽혀있기 때문에 바뀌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죠. 제가 두 명이 있습니다. 한 명을 A, 한 명을 B라고 합시다.
A는 무서운 사람들이 많은 곳을 지나가다가 뺨을 맞아 자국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B는 아무 데도 지나가지 않았는데 뒤통수에 자국이 생긴 겁니다. 양자적으로 얽혀있기 때문이죠. 연구진은 이 순간을 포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역사상 처음으로 관찰된 양자적 얽힘의 사진입니다. 일저자인 폴 앙투앙 모레 박사는 이 사진을 두고 말했죠. 이 이미지는 자연의 근본 속성을 우아하게 보여준다. 잠깐 과거로 가보겠습니다. 약 150억 년 전 태초에 존재했던 작은 공간 10의 마이너스 35제곱미터 정도의 공간은 10의 마이너스 43초가 지난 뒤 10의 32켈빈의 온도로 가열되었고 이 미친 듯한 열기는 공간의 팽창과 함께 식었습니다. 이 작은 공간의 폭발 후 3분 뒤 간단한 원소인 수소와 헬륨, 리튬의 핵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십만 년 후 온도가 수천 도까지 떨어지며 전자들이 원자 핵에 붙잡혀 전기적으로 중성인 원자가 최초로 탄생합니다. 그리고 10억 년 후 우주는 중력에 의해 은하와 별, 행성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점에서 만들어진 원소들이 저도 만들었고 달도 만들었고 태양도 만들었고 여러분도 만들었습니다. 다시 이 시간을 과거로 되감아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전 우주의 모든 것들은 하나의 점에서 탄생하였기에 그 시작으로 올라가면 우리 모두는 양자적으로 얽혀 있었다는 사실을요. 나도 여러분도 모두 따지고 보면 같은 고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곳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같은 생명체가 우주에 태어나게 된 걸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거 하나만은 분명합니다. 우주 팽창을 처음으로 확인했던 에드윈 허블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왜 이 세상에 나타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세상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는 알아낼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한 건 여기서 이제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결국은 생명체는 에너지 단계를 거쳐 형성되므로 생활 구간에서 양자 에너지가 없는 영역에서는 건강하게 활성화되어지고 에너지가 없는 비양자 에너지 영역에서는 종들어 죽는다. 양자 에너지라는 거를 이렇게 원리 자체를 얘기하면 그냥 양자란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에너지 최초 단계인 파동으로 세포에 침투해갖고 신체 내 생체 파동 에너지, 즉 공명 간섭을 일으켜서 비정상 세포를 정상화시킨다. 이거예요. 이 간섭 현상이죠. 두 파 결합돼서 소파를 만드는 거죠. 보완 간섭이 결국 변이가 큰 부보다 더 커요. 상쇄 간섭은 변이가 반대 일어나는 거죠. 소파를 하게 되면 뭐야? 작은 것보다 더 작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얘기했을 거예요. 여기가 크잖아요? 더 커졌잖아요. 그죠? 그 다음, 상쇄 간섭은 얘하고 이거 반대파잖아. 이거보다 작은 것보다 더 작아요. 여기가. 그런 걸 얘기하고 있어요. 이건 대학교에서 우리 지금 학생들한테 가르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원리로 만들어요. 이 원리로. 얘가 겹쳐서 어떻게 되니까 이쪽 파트 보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보세요. 얘는 지금 보강 간섭을 이루기 때문에 파동 자체가 진폭이 더 커졌잖아요. 그런데 지금 요거 두 개, 여기를 보세요. 여기는 지금 아래고 여기 위죠?
네.
얘가 어떻게 돼요? 결국은 이와 같이 변해져서 되게 작아져요. 얘는 완전히 어떻게 됐어요? 여기 극과 극을 이루고 있잖아요. 완전히 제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서 우리한테 뭐야? 상쇄 간섭을 없애고 보강 간섭만 이렇게 줘주는 거죠. 이렇게. 파동이 이래요. 근데 우리 거는 그 당시에 잠깐 그냥 하나 한 거지만 이게 파동이 변해 안 변해? 그 당시에는 두 모드 편성을 해서 modulation을 해놓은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얼굴이 변하는 모습. 그죠? 우리 민혁이 처음 만났을 때 이 얼굴. 쟤도 이제 얼굴이 변할 거야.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테슬라 코일의 임상적 사례. 사실은 제가 만든 VS 라인은 최초로 그렇게 형태로 해서 극과 파동을 해서 양자 파동 에너지라고 발표를 했지만 이 연구는 옛날부터 이루어졌던 거예요. 원초적인 기술은. 보세요. 한 달 후에 완치했잖아요. 여기 있던 게 안면암이. 미국 사람들, 이게 외국 사람들은 피부암이 많은가 봐요. 그죠? 그 다음. 그래서 결국 뭐야. 이 라이프란 사람이 자기가 이제 사실은 주제넘지 않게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 너무, 너무 대단한 거니까 의사협회 주요 간부 43명을 모아놓고 31년도에 이걸 발표했어요. 암치료를. 그랬더니 여기 있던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야, 나 못 믿겠어, 네 말. 그러니까 내 환자도 치료해봐. 그래서 결국 뭐예요? 16명을 말기암을 환자를 3개월 동안 다 치료해 다 했어. 얘네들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이게 확인이 되어갖고 라이프라는 사람은 뭐라고? 알 수 없는 검은 손으로 인정해버려요. 정치적으로 뭐라고? 우리는 VS 라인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유원희 원장님이 가장 저한테 다 칭찬을 제일 많이 했던 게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내가 그때 이해를 못할 때 이거였어. 그랬잖아요. 팽이가 잘 돌면요. 도는 힘이 뭐라 그래요? 토크라고 그래요. 그 힘이잖아, 힘. 근데 그 도는 힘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 팽이가 축이 왔다 갔다 하잖아. 그죠? 근데 축을 다시 세우려면 어떻게 해요? 팽이채로 돌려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팽이채 역할을 한 거죠. 결국 질병이 발생하는 경우 팽이가 도는 힘이 없어서 축이 기울어져. 결국 그래서 뭐야? 질병 발생 예방하기 위해 축이 기울어진 거를 잘 돌지 않은 팽이를 팽이채로 반복적으로 치면 잘 도는 역할. 이게 팽이채 역할이 VS 라인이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우리 인체세포의 양자 파동장이라는 게 교란되는 것이 질병 상태인데 이걸 뭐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몸이 안 좋으면 심전도 체크하잖아요. 심전도 체크할 때 정상인 사람 거하고, 그죠? 비정상 사람의 거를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파트 파트마다 안 좋은 부위를 찾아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 자체도 뭐가 전류가 흐르다는 걸 다시 한번 입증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제 좋은 얘기는 다 대칭이잖아요. 근데 이때부터 비대칭이 시작되는 거예요. 인스턴트 식품 봐. 어머니 손바닥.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을 에너지를 주면 정상된 세포가 되는, 좀 아름답게 자라는데 맨날 인스턴트 식품 주면은 랜덤하다고. 그래서 암이 걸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양자의학에 대한 거, 이게 지금 강길종 교수가 쓰신 거골랑요. 양자의학을 처음으로 얘기한 게 강길종 교수님이세요. 지금 충남대, 지금 원래 이분이 산부인과 의사이신데 이 양자 쪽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아서 이쪽에다가 양자의학이라는 표현을 써갖고 우리나라 최초의 이분이에요. 근데 그래서 복합파동 에너지 양자, 이게 심성의학인데 사실 이거를 내가 여러분들 진짜 강조하고 싶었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심성의학. 이거 정말 강조하고 싶었어요. 양자역학에서 사람의 육체 구조, 그리고 뭐 정보에너지 구조라고. 그 다음에 그리고 뭐였어요? 마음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 신체의 이러한 구성 요소를 통해서 마음을 다스리는 의학을 심성의학. 그러니까 앞으로는 심성의학이 주로 이루어질 거예요. 지금 중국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중국에서 지금 어떻게 돼요? 환자가 오면요, 두 파트를 가요. 양의학과 의학이, 그 다음에 한의학이 같이 가요. 응? 가서 어느 걸 다 검사를 해서요, 교수들끼리 서로 의논해서요, 그러니까 양자 에너지, 심성의학은 거기 안 들어간 것 같아. 두 개야. 양의학이냐 한의학이냐. 그거 가지고 해서 한대요, 이제는. 근데 우리나라는 뭐야? 아직도 싸우고 있잖아. 참. 근데 여기다 플러스 알파 심성의학까지 딱 있어봐. 얘는 끝나는 거예요, 게임은. 자, 그러면 이거 정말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는 거죠? 마음은 몸과 별개로 존재한다는 표현이 있어서 얘기를 해요. 미국의 내과 의사 도시라는 마음은 결국은 뇌와 별개로 존재하고 마음이 한 몸으로 몸 밖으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였고, 원거리에서 기도 치료 매우 강력한 효과적인 효과가 있다 했어요. 치료가 효과가. 그 임상실험 샌프란시스코 종합병원에서 이 버드라는 사람이 중증 환자, 심장병 환자를 갖다가 A 기도군, B 대조군, 이게 그냥 기도 크리스찬 200명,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200명을 동일한 의사가 동일한 방법으로 치료했대요.
근데 A 환자군은 여러 기독교 신앙인들이 결국 뭐야? 태어날 때까지 중보 기도한 거야. 응? 그랬더니 나타나는 증상은 자, B 대조군에 비해서 5분의 1에 불과한 폐렴 합병증, 3분의 1의 호흡곤란, 기관지 수술하는 사람이 없고 사망률도 없었다고 한다. 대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인증도를 많이 갖고 있죠. 보면 이게 이제 그건데, 근데 감사한 게 무균처리가 있어요. 무균처리. 처리. 무균처리라는 건 뭐냐면, 얘는 균 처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 피부에다가 이러한 물질을 대면 여기서도 우리가 독소가 나오거든요. 이 독소하고 얘하고 추가물이 있으면은 결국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걸 못 쓰잖아요. 그런데 무균처리라는 건 뭐야? 균이 없다는 거를 증명을 하는 거죠. 거의. 근데 이제 60초가 되니까 어느 정도가 조금씩 나오긴 나오는데 그것도 결국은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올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요게 좀 중간에 빠졌는데 지금 이게 하나, 둘, 세 개 정도, 네 개죠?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러면 4, 6, 24, 거의 25개 정도가 되는데 이게 뭐 몇 개 있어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거 몇 개씩 있은 거예요? 거의 100개 정도 있었은 것 같아요, 내가 봐도. 근데 이게 하나당 300만 원이니까 상상이 안 가죠. 근데 이거 다 누가 다 지도한 거예요? 제가 다 기획한 거예요. 어떻게 할 줄은 모르죠. 그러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거예요. 이 기간만 해도 거의 7, 8개월 걸려요. 이 여자가 지금 뭐라고 그러냐면 김무식이 여자 43세 경추 염좌 및 긴장을 해서 이러한 증상이 나서 결국은 뭐냐, 양자에너지 뭐라고? S라인 두 모드 2단에 진행을 했어요. 근데 체온 열색 변화, 본인 진술에 의거 상당히 부드러워지고 통증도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찍어보니까 통증이 거의 없죠. 통증이 되게 많았을 때. 이건 저쪽에 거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요거는 1시간 정도로 진행한 거예요. 1시간 정도. S라인 2하고 3모드로. 이분은 뭐예요? 45, 54세. 여성이에요. 남성인 줄 알았더니 여성 같아요. 응? 남자야?
남잔데.
성명이
여모식이라고?
아, 여모식.
여기 남자구나. 나 이게 여자인 줄 알아. 여씨네, 죄송합니다. 아, 여기 여씨구나. 그래서 직장의 악성 신생물, 항암물 치료하는 사람들 부작용에 인해서 경우 이렇게 타병원의 항암 치료 후 좌측 어깨와 목이 긴장하고 통증을 느꼈어요. 그래서 결국은 뭐야? 항암 치료 후에 신경 발진 부위의 손상으로 통증 발생과 양자 파동 에너지 치료 후 통증 개선되고 혈액순환이 양호하다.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 특히나 VS 라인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